제십육 차 사랑의 떡국 나눔. 아이고, 이제 다 놔뒀나 보네. <laughs> 어. 어.
집 앞에. 아니, 아니, 집 앞에, 집 앞.
집 앞에 다 왔는데. 집 앞에요. 집 앞에 가져왔어요.
와.
와, 오늘 도지사 산타요.
아, 그래요?
네.
어.
네.
어.
네, 도지사 산타로 선물 우리한테 해줬어요.
아이고, 내 나도.
협회 발전을 위해 애써주신 분들을 위한 동료 표창과 따뜻한 후원으로 떡국 나눔 행사를 함께 하게 되어 매우 뜻깊고 감사드립니다. 매년 십이월에는 변함없이 떡국 나눔 행사를 추진해온 한국주거환경협회 김상진 이사장님과 추운 날씨에도 빛난 자리를 빛내주신 참석해주신 내빈과 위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제십육 차 송해인 떡국 나눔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행사는 가장 오늘 행사를 빛나게 해서 떡국 나눔 행사에 후원해 주신 분들입니다. 그분들을 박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인사말을 해주시겠습니다. 이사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금년에 첫눈이 어제 그저께 목요일 날 왔나요? 네, 그때 제가 업무적으로 강원도 원주에 있었는데 그날 저녁에 출발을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좀 많이 맥힐 것 같아서 저는 하루 종일 자고 아침에 와서 네, 한 시간 반 만에 아주 무사히 잘 올 수가 있었는데 그때 출발하신 분들 이쪽에 그 시의 그 간부 분들은 세 시간 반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장승 오기까지. 네. 아무튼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좀 우리 회원님들, 네, 우리 유세영 도의원님, 우리 국장님, 제가 존경하는 우리 정기혁 우리 고모님, 우리 우리 전영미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실현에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시는 우리 유재복 국장님 잠깐 시장님을 대신해서 간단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저희 도시주택국장 류재복입니다. 그 시장님께서 이 자리에 오셔야 되는데 바쁜 일정으로 못 오시게 되었습니다. 대신 제가 인사 말씀을 드리게 된 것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십육 차 사랑의 떡국떡 나눔 행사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행사 준비를 위해 애써주신 사단법인 한국주거환경협회 김남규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주거환경개선 유공 표창을 받으신 수상자 여러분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주거환경협회는 독거노인, 장애인, 다문화가정 및 취약계층의 집을 고쳐드리고 쾌적하고 안전한 생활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 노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헌신과 노력의 손길을 보니 취약계층의 삶이 바뀌고 희망이 생겨 성남시가 더욱 밝고 따뜻한 도시로 성장하고 있으며 성남 시민들에게는 큰 감동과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성남시는 살기 좋은 성남을 만들기 위해 나눔과 봉사문화가 확산되어 복지 사각지대 없이 모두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희망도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서 전달하는 사랑의 떡국떡이 추운 겨울은 조금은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계기가 되길 희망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과 협조 부탁드리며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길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서연 도의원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항상 수상자 이쪽으로 오시고 저희 표창장 한국주거환경협회 설백선 기하께서는 평소 봉사와 선행을 실천하여 타인의 귀감이 되셨습니다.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신 공을 기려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육일 경기도지사 김동연. 봉사정신으로 주거환경 분야, 분야 시정 발전에 솔선수범하여 대한민국의 미래를 여는 희망의 도시 성남 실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육일 성남시장 신상진. 네, 축하드립니다. 표창패 한국주거환경협회 김병욱. 기하는 남다른 사명감, 사명과 헌신적인 봉사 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시키는 데 큰 초석이 되어 왔으며 시민의 대의기관인 의회의 깊은 애정과 관심으로 시민의 미래를 여는 성남시 의회 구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육일 성남시 의회 의장 직무대리 부의장 안광일. 한국주거환경협회 백성곤 이하 문안을 갖습니다. 네, 박수. 표창장 한국주거환경협회 박창남 이하 문안을 갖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에, 에.
사이즈가.
어, 알았어.
지금 다 쉬고 있죠?
아, 조금씩만 해요, 조금씩만. 무거워.
그 다음에 열세 개, 열네, 열다섯 개, 오케이.
음.
뒤에, 못 찍어요?
뒤에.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니요.
하나, 하나, 둘. 저기 쳐다봐요. 하나, 둘.